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 와이씨입니다. 자, 오늘 날짜 기준 여러분들 11월 1일 토요일인데요. 주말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급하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. 지금 전달드릴 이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사람들 상대하고 조금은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자, 이 내용 보는 순간 여러분들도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. 자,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원체 거대했기 때문인데 여기 들어있던 내용들 중 하나를 무작위로 뽑아서 확인해보는 순간 이거다 싶었습니다. 자, 바로 와이씨 뒤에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이런 거래, 움직임, 흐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고 무엇보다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해하기 쉽도록 정리를 해놨다라는 느낌마저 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사실 확인 다 한 번씩 해봐야겠죠. 그래서 모든 내용들을 다 나눠봤는데 사이즈가 크다 보니 이거를 또 혼자 확인하다가는 4일에서 5일 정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평소에 이렇게 가깝게 연락하면서 지내는 증권가 현역으로 뛰고 있는 지인들을 전부 다 모셔다가 이렇게 사실 확인하는 절차까지 진행을 했어요. 그 결과 어떠한 이상이 없다라는 확인까지 하고 이렇게 챙겨 나올 수가 있었죠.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제가 따로 챙겨온 거고요. 앞서 설명드렸던 이 사이즈 그대로 진행됩니다. 자, 그렇다 보니까 25년도 통틀어서 와이씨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이런 한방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오늘 날짜 11월 1일 기준으로 아직 이 재료는 시작하지도 않았다라는 게 정말 이게 강력한 무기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저도 솔직히 이 영상, 이 내용에 다 풀어서 설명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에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받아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28838249Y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이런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. 자, 그리고 무료 맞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는데 막상 문자 보내놓고 나면은 뒤에서 따로 금전이나 개인정보 이런 거 요구할 것 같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그래서 분명하게 영상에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떠한 것도 요구할 의도 자체가 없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 역시 저의 이런 오지랖입니다. 자, 제가 주식을 시작했을 때 이런 재료가 있다라는 걸 모르고 차트 이렇게 흔드는 것만 보고 무턱대고 들어갔다가 대출까지 받아서 들어갔다가 진짜 이거 절망을 맛봤고요. 이렇게 과거에 저처럼 힘들어하시는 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실 텐데 이런 분들께 보내드리고 힘내보시라고 이렇게 오지랖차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저도 힘들 때 어떠한 도움을 못 받았었다라는 게 정말 너무나도 서럽기까지도 했어요. 자, 여러분들은 적어도 서러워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자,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고 받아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, 근데 이 내용을 딱 받아봤는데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은 저한테 그 내용들을 정리해서 보내주시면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좀 답변 틈나는 대로 보내드릴게요. 자, 근데 여러분들 이거 영업하시는 분들은 특히 아시겠는데 문자 한 줄 적어서 전송하고, 자, 이런 거는 휴대폰 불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런 거는 좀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좀 신경 써서 문자 한 건에 다 정리해서 보내주면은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나도 이 재료 한번 확인해 볼까라는 생각이 잠시나마 드셨다면은 조금이라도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건 당연한 거죠. 오늘 기준으로 11월 1일자로 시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재료의 가치가 100이라고 봤을 때 시작을 알리는 순간부터 40에서 60 수준으로 떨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. 가장 온전한 상태일 때 서둘러 받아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자, 뒤에 또 이런 재료가 있다라는 건 안 좋은 사실 한 가지를 동반하게 되죠. 우리 종목이 이미 세력들의 영향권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거고, 세력이 가장 잘하는 이 흔들기 있잖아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인데 이 과정이 순탄치가 않아요. 여러분들도 이랬던 적 있잖아요. 오르던 종목 들어갔더니 여지없이 떨어져서, 자, 던졌더니 또 오르고 막 이렇게 시달렸던 적들도 있어요, 우리. 근데 또 이 부분을 어떻게 대처할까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 오시겠지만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자, 이 본문의 내용이 괜히 긴 게 아니고요. 중간에 세력이 흔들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이 이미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이 전략만큼은 여러분들 우리의 수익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이런 행동 구간이기 때문에 3번이 됐든 10번이 됐든 머릿속에 꼭 담아두시는 걸 저는 적극적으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오잖아요. 자, 이 전략 중에 주제 몇 가지만 살짝 틀어보면은 다른 종목에 대입해서 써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큰 도움, 앞으로 이 주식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씀까지 드릴게요. 자, 이쯤 돼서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볼까요? 와이씨는 25년도 통틀어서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한 방이 남아있고요. 자, 오늘 날짜는 11월 1일 토요일 기준으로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자, 이게 강력한 무기예요. 그리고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 설명드렸죠? 28838249Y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왕에 확인해 보실 거라면 여러분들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28838249Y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